네, 어느새 민선 8기 고양시정이 시작된 지도 1년이 훌쩍 지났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이동환 고양시장의 1주년 기자회견, 그 다음에 김영식 고양시 의장의 1주년 기자회견이 연이어서 있었습니다. 신규 쓰레기 소각장 부지 선정을 위한 첫 번째 주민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13곳의 신청 지역을 공개해드립니다.
‘빚 고민말고 상담하세요’. 진보당 가계부채 119 센터가 문을 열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잇따른 건설현장 안전사고에 대책 마련을 요구하는 노조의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이동환 시장이 이제 5일날 취임 1주년 기자회견을 열었다고 하네요. 1년 동안의 시정 성과를 이제 본인 스스로 이제 정리해서 밝힌 자리였는데 현장에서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셨나요?
네, 이동환 시장은 민선 8기 고양시정의 키워드로 자족도시, 기업유치, 일자리 창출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1년 동안에 성취해낸 그런 직접적인 성과로는 첫 번째, 경제자유구역 후보지에 선정된 것, 두 번째는 창릉천 통합하천 사업 공모에 선정된 것, 그리고 세 번째는 거점형 스마트도시 조성사업 추진, 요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향후 중점 추진 과제도 같이 밝혔다고 하던데요.
수도권 정비계획법 등 규제를 좀 완화하고 또 자유로 지하고속도로 추진, 철도 교통망 확보, 일기 신도시 노후 문제 해법 등을 앞으로 역점적으로 추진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지금 일산 테크노밸리와 연관한 기업 유치 소식이라든지 아니면 CJ 라이브시티와 연계한 지역산업 활성화 정책이라든지 하는 임팩트 있는 이런 성과는 이날 제시되지 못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하기야 1년이라는 시간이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에는 충분하지 못한 시간이긴 한데 모든 사안마다 경제시장, 일자리 시장을 강조해온 이동환 시장의 1년에 대한 평가, 시민 여러분들의 몫으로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동환 시장 취임 이후 1년 동안 고양시가 전례 없는 어떤 논란들이 좀 이어지고 있거든요. 일방적인 시청 백석 이전 발표로 인한 지역 갈등도 커지고 있고, 그동안 좀 추진됐던 사업들을 갑자기 중단하거나 변경하면서 시민들이 혼란스러워하는 이런 모습들도 많이 노출이 됐습니다. 야당은 물론 시의회와 대립하면서 이게 소통의 정치가 좀 실종된 것 아니냐 이런 비판도 좀 있었거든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허심탄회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앞으로 어떤 관계 개선 의지를 좀 밝혔으면 어땠을까 하는 일말의 기대도 있었는데 이동환 시장은 이런 문제와 갈등은 좀 언급을 하질 않았습니다.
기자들이 질문을 하셨을 것 같기도 한데.
이날 거의 100여 명에 가까운 기자들이 회견장을 가득 메웠거든요. 지상파 그리고 지역방송의 영상카메라 기자들도 여러 명이 왔고요. 질문자들로 이렇게 지목받은 기자들이 좀 하나같이 너무나 평범한 이런 질문들만 좀 계속 이어졌어요. 상대적으로 너무 원론적인 질문이 이어져서 좀 이렇게 답답했습니다.
나중에 추가 질문 시간에 이제 시의회와의 소통 문제, 그리고 또 시청 문제로 인한 덕양구 주민들의 상실감, 이런 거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이런 질문 나오긴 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별도 영상 보여드린 것처럼 지적하는 그런 날카로운 질문들은 좀 아니었고요. 그래서 저희 고양신문 기자도 그 질문 기회를 좀 얻기 위해서 열심히 손을 들었는데 아쉽게도 발언 기회를 얻지 못하고 질의응답 시간이 종료가 돼버렸습니다. 시장님은 너무도 당당하게 어떤 자기 하고 싶은 얘기를 좀 계속 하셨고, 언론인들은 너무나 한가롭게 이런 분위기에서 기자회견이 종료되고 다 식사하러 가는 이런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고양시에서는 취임 1주년 기자회견 관련 보도자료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나오고, 기자회견장을 채웠던 대부분의 매체에서 고양시가 발표한 보도자료를 그대로 복사해서 아주 관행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십 개의 기사가 거의 똑같은 제목과 사진으로 올라오는 상황이 반복이 됐습니다. 이거 정말 중앙매체에서는 이런 지역 현안에 대해서 이거 너무나 관심이 없구나, 무성의하구나, 좀 이런 걸 느꼈고요. 지역 언론에서 일하는 사람으로서 솔직히 좀 자괴감이 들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고양신문에서는 이런 취임 기자회견에서 또 나왔던 내기와 또 별개로 저희가 취임 1주년을 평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특집 기사를 기재를 했고요. 한번 읽어봐 주시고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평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양시장이 기자회견을 진행한 바로 다음 날인 6일 고양시의회 김영식 의장도 취임 1주년 기자간담회를 열고 그간의 의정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을 밝혔습니다. 시의회 의장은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이렇게 각각 2년씩 나누어서 맡기 때문에 김영식 의장 입장에서는 이제 자신의 임기 절반을 채운 시점에서 이제 기자회견을 한 것이죠. 김영식 의장은 지난 1년간의 활동을 시의회의 자주성 확보를 위한 시간, 시의회가 민주주의의 보루임을 지키기 위한 시간, 시행정에 대한 적극적 견제가 이뤄진 시간 등으로 정리하면서 적법한 절차를 어기는 것은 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이다. 그 누구도 초법적으로 군림할 순 없다. 시의회는 구태에 기운 권위적 행정을 바로잡는 기관이다. 강경하다면 강경한 이런 어조의 발표문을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이동환 시장의 조금 일방적인 행정을 에둘러서 비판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자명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인사권 독립 문제, 이것도 강도 높게 비판하셨다고 하는데,
서로 속 좁은 싸움을 하고 있다 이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의회가 자체 승진 인사를 진행하지 못하는 현 상황에 대해서 재차 시장의 협조를 구했지만 번번이 실패했다. 이 같은 반응은 의회를 완전히 무시하는 행태라면서 올해 연말까지 의회에 파견된 집행부 공무원들 다 복귀시키고 온전한 인사권 독립 이뤄내겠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신청사 이전 문제 가장 핫한 요 문제 관련해서도 언급이 있었다고요?
경기도의 도민청원 답변에서 시청 문제는 시의회 과반의 동의 그리고 주민 의견 청취를 거쳐서 진행하라라는 결과가 나왔는데, 현 시장은 진행하지 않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모든 행정 절차가 적법한 절차에 따라 이루어지는지 의회가 앞으로 면밀히 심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고양시 쓰레기 소각장 자원 그린 에너지파크 입지 선정을 위한 주민공청회가 6일에 문예회관에서 열렸더라고요. 이미 별도의 이제 영상을 통해서 관련된 주요 내용을 좀 짚어드리긴 했는데요. 뉴스체크에서는 이제 가장 궁금해하시는 신청 지역 13곳이라고 하는데 이거 어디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꽤 민감한 사안이거든요. 시에서 이렇게 구체적인 주소까지는 공개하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주소지와 필지수 그리고 면적까지 상세하게 공개를 결정을 했더라고요. 아마도 나중에라도 공정성 시비에 휘말리지 않도록 처음부터 모든 선정 절차를 공개적으로 진행하겠다라는 시의 의지가 반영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벽제동 지역이 가장 많네요.
행정동은 고양동에 속하죠. 보시는 것처럼 고양 레저타운 인근의 3곳, 그리고 보광사 인근, 하늘문 추모공원 인근 등 모두 5곳이 벽제동에 속해 있습니다. 고양동 운동장 인근, 그리고 공릉천 문화체육공원 인근 등 대자동이 4곳, 고양시 북동부 지역, 행정동으로는 고양동과 관산동 지역이 13곳 중에 무려 9곳이나 됩니다. 네.
나머지 4곳도 궁금한데요.
내유동, 그리고 고봉동, 사리현동, 고양시 북부의 통일로 주변에 있는 이런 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고양시 북부 지역이 다 해서 모두 12곳, 그리고 유일하게 고양시 중심부에는 대곡역과 가까운 내곡동 일산 IC 쪽에서 한 곳이 이렇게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주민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좀 불합리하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고, 공청회를 처음부터 지켜보셨을 텐데 정리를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고양시는 이 신규 소각장이 고양시 어딘가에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점을 설명하는데 커다란 공을 들였습니다. 나아가서 전문가들은 잘 만들면 더 이상 기피시설이 아니라 지역 발전을 견인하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전달하는데 상당히 애를 쓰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거 다 기피 시설로 볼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은 이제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런 설명이 귀에 들어오진 않을 것 같은.
고양동은 그렇잖아도 이 서울시립승화원 그리고 서울시립 공동묘지 등 이 기피시설로 인한 상대적 피해의식이 고양시에서 가장 높은 지역이거든요. 따라서 또다시 신설 소각장이 우리 동네에 들어오는 것은 이게 초장부터 막아야 된다, 뭐 이런 공감대가 지역 주민들 사이에 아주 강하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많이 아쉬운 게 이왕 공청회를 할 거면 시가 좀 더 경청하는 그런 자세를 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가 본인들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의 당위성에는 저도 일정 부분 동의를 하는데 그 이야기를 하는데 거의 모든 시간을 다 할애하고 시민들 목소리는 형식적으로 잠깐 듣고자 하는 이런 게 좀 아쉬웠어요. 토론의 좌장이 아 이거 질문은 한 두 분만 받고 시간이 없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주민들이 목소리가 막 폭발을 했죠. 그래서 큰 소리 내고 막 구호를 외치면서 상당히 좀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공청회가 마무리됐습니다. 물론 일부 청중들은 시가 발표하는 거에 동조하면서 막 박수를 치는 그런 분들도 있었어요. 그 중에서 이제 한 시민이 큰 소리로 외친 모습이 좀 인상적이었는데, 시가 말하는 것처럼 쓰레기 소각장이 그렇게 지역에 유익이 되고 좋은 곳이라면 딱 맞는 최적지가 있지 않느냐, 킨텍스 옆에다 지어라. 왜 가진 것 없는 시골 사람들이 사는 마을에 굳이 그걸 지으려고 하느냐. 일산 니네가 가져가, 우리 못 받아, 이런 게 아니라 시가 소각장이라는 거에 대한 시민들이 분명히 반발의식이 있는데 마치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냐, 좋은 시설일 수도 있다라고 설명하는 그 태도에 많이 화가 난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어쨌든 소각장 관련해서는 이후에도 계속 남은 절차들도 있을 것이고, 소각장을 정말 지어야 되느냐, 그리고 짓는다면은 반드시 고양시 안에 그렇게 대규모로만 지어야 되느냐, 다른 선택지는 없느냐,
많이 있죠. 예, 네. 그런 좀 더 근본적인 문제부터 다시 짚어야 되지 않냐, 그런 말씀인가요?
좀 다양한 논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다 결정해놓고 어디 놓을지만 이렇게 떨렁 남겨놓는 거는 좀 약간 논의가 지나치게 왜소화되지 않나라는 좀 우려가 있는데요.
네.
어찌됐든 고양신문에서는 이 소각장 문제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다루면서 많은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빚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1660-1190으로 상담하세요. 최근 진보당에서 민생 대책을 위해서 가계부채 119라는 상담센터를 운영하기 시작하면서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 전국에 한 20여 개 광역 기초자치에서 지금 현재 이제 지역 상담센터를 운영 중이고, 고양시에서도 지난달 초부터 상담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맞아요. 저도 이 현수막을 고양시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처음 봤거든요. 무슨 사금융 회사가 홍보하는 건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게 정당에서 하는 그런 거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좀 참신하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가계부채 119 센터에서는 전문 금융상담사 상담을 통해서 현재 채무자의 정확한 채권자와 채무금액을 알려주고, 그리고 경제 상황을 파악해서 개인 회생 등 구체적인 어떤 해결 방법을 좀 이렇게 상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불법적인 사금융 피해나 추심 대응 법률 방안 등도 이제 함께 알려준다고 하네요. 자세한 내용은 인터뷰 기사, 고양신문의 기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뉴스체크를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이제 좀 말 못할 빚 문제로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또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는데, 진보당에서 운영하는 여기 가계부채 119 센터에 한번 연락을 해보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산업 현장에서의 안전은 진짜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인데요. 최근 일이죠. 지난 3일에 장항동 소재 A4 신혼희망타운 공사 현장에서 26층 옥탑의 대형 거푸집 요거를 건설업계 전문 용어로 갱폼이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이 갱폼이 떨어지는 그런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안전망 덕분에 추락한 작업자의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는데 주변에 사람이 있었다면 정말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그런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이 문제와 관련해서 민주노총 건설노조 고양지대 소속 20명의 노동자분들이 5일날 그 화정에 있죠.
네.
고용노동부 고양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 중대재해 대책 요구를 요구하는 내용들이었는데요. 이 노조 측에서는 해당 현장에서만 벌써 세 번째 큰 사고가 있었다. 작년 6월에 이곳에서 하이드로 크레인이 전복되는 사고도 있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지난달에는 심지어 이제 지하 1층에서 지게차 작업을 하시던 노동자 한 분이 사망하는 사고도 발생했다고 합니다.
네.
요 갱폼 추락 사고 같은 경우는 또 마찬가지로 지난 5월에 고양시청에 관할하는 곳인데 인근 파주 운정아파트 공장 현장에서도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네.
이때도 이제 큰 인명 피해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조 측에서는 이렇게 수차례 인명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이제 작업 중지 지시 그리고 원인 규명, 재발 방지 대책 이런 것들 정부 부처에서 담당하는 부처에서 세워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공사를 계속 강행하니까 계속해서 큰 사고가 발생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고용노동부가 적극적인 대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또 나아가서 이 건설 현장의 안전관리를 위해서는 이건 윤석열 대통령께서 언급을 했는데 이 노사 간의 좀 약간 자치 그 현장 안에서 그 안전관리를 이제 자치적으로 운영하는 좀 약간 그런 방안이 실제 필요한데 이를 위해 가지고 노동조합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그래서 노동조합의 활동을 인정해주고 함께 참여하는 이런 시스템을 마련해야 된다. 이런 입장도 밝혔습니다.
대규모 택지 개발이 지금도 진행 중이고 또 앞으로도 계속 계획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 만큼 이런 산업, 건설 현장에서의 안전관리 무엇보다도 중요해 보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한 건설 현장에서 이 법에 따라서 안전관리 시행할 것을 요구했다는 이유로 어떤 노동자가 해고 통보를 받았다라는 그런 제보도 왔습니다. 그래서 이 사안에 대해서도 저희가 별도의 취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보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